하나님 말씀 로마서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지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오직 그리스도 예수 한 분만 누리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깊은 소식인지 우리가 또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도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오늘 일주일 동안 계속 새벽에 말씀을 나누면서 저와 여러분들 마음에 정말, 정말로 중요한 갈망이 일어나야 돼요. 그 갈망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사망 선고 받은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어떠한 것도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대가 성령 하나님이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은혜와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모든 것을 실제가 되게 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세요. 성령 하나님이 아니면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말씀도 지식에 그치고 말고 지식에 그쳐, 그쳐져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변화나 어떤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첫 창조, 첫 창조서부터 새 창조까지의 모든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의 실제를 누리게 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성령 하나님을 오해해서 성령 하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어떤 힘인 줄 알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어떤 힘인 줄 알고 착각하고 있어요. 성령 하나님은 힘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에요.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실제를 이루어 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이 구원의 비밀을 온전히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 보시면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이지 인간의 어떠함의 결과가 아니에요. 그래서 성령께서 예수를 주라 시인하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들 인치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의 보증이 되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지금 이뤄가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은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은 사람, 즉 성령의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이 성령의 사람은 누구냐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은 누구냐면, 그동안 우리가 오늘 일주일 동안 말씀을 나눈 그 비밀을 누리는 자들이에요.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성령의 사람은 누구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에요. 성령의 법에 영향을 받는 자들이에요. 그게 성령의 사람이에요. 그리고 성령의 사람은 누구냐면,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은 누구냐면, 하나님의 자녀, 자녀는 누구냐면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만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있어요. 예수님 율법의 요구를 이루신 것처럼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이루신 그 모든 것을 누리는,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성령을 따라가는 거예요. 성령에 이끌려 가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로마서 오 장 육, 아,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 보면 자꾸 오타가 있는데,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 보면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성령의 사람은 누구냐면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성, 주 성삼위 하나님의 생각은 늘 한결같아요. 그게 바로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 향한 구원이에요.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은 그 구원을 통해서 영광 받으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비밀이 있어야 되냐면 성령에 속한 생각 속에 이끌려 가는 거예요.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그리스도인, 성령의 사람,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모든 삶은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고 성령에 속한 삶이고 성령에 속한 생각을 하는 자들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 기도 제목이 되셔야 돼요. 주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누리는 성령의 법 아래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 성령의 비밀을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내가 육신, 육신을 따라 사는 자 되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생각을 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내 생각에 성령께서 주시는 생명과 평화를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 알아가는 게 아니라 성령의 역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말씀이 제 안에 성취되는 비밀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 성령의 일하심이 우리 안에 발견돼야 돼요. 성령은 이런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 우리에게. 그러니까 성령의 일하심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 육신 안에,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성령 안에 있는 자예요. 그러면 성령이 아니면 이 구원의 실제를 누릴 수가 없고 구원의 비밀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십 절 십일 절에도 또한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은 죄 때문에 죽은 것이지만 영은 의 때문에 생명을 얻었습니다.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여러분 안에 계신 자기의 영으로 여러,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주님, 성령으로 내 안에 오셔서 성령 하나님 내 안에 역사하여 주셔서 나의 이 죽을 몸도 살려주십시오. 기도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구하셔야 돼요. 구체적으로 구하셔야 돼요. 성령이 일하시는 그 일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으셔야 돼요. 성령의 사역 속에 있으셔야 돼요. 그럼 성령이 행하는 모든 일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갈망이 돼야 되고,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돼야 되고, 성령의 사역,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이 저와 여러분들의 응답으로 와야 돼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일하시는 비밀들을 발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육신의 생각을 쫓아가서 여러분들의 생각 속에 사망이 만들어지고 있다면 여러분들 계속 기도하셔서 성령께서 주시는 생명과 평안을 누릴 때까지 주의 언약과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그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 기도한 이제 그게 오늘 이제 금요 예배 때 우리가 말씀을 나눌 건데, 성령으로 기도한, 그래서 성령으로 기도한다는 건 뭐냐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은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이 어떤 사람에게는 사망을 만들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말씀이 생명과 평안을 줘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이 정말로 사망이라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비밀까지 가셔야 되는 거예요. 생명과 평안이 우리에게 올 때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율법에 묶이고 율법에 속하고 율법에 끌려간다면 성령을 따라갈 수 있도록, 성령에 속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이 지금 내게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내 안에서 발견되셔야 돼요. 성령의 일들이 발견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을 알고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오늘 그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우리는 늘 이 싸움을 싸, 싸워요. 몸의, 몸 육신을 따라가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끌려 가느냐. 근데 여러분 기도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나의 몸의 행실을 죽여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언제나 성령의 역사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말씀을 약속으로 붙잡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구원은 무엇으로 확인되는 거냐면 성령이 내 안에 일하시는 것을 보면서 확인하는 거예요. 오늘 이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본, 본, <clears throat> 본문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녀된 비밀도 성령으로만 누릴 수 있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자녀로 삼으시는 영을 받았어요. 이전에는 어떤 영에 우리가 붙잡혀 있었냐면 여러분 또다시 두려움에 빠뜨리는 종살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이전에는 여러분 종살의 영을 받았어요. 그래서 죄의 종살이 했어요. 마귀 사단에게 종살이 했어요. 늘 두려움 가운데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지금은 그 종살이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녀로 삼으신 영을 받았습니다. 성령이 저와 여러분들을 자녀로 삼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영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줄 믿으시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이것도 여러분 이제 그 이후에 우리가 말씀을 나누겠지만 단순하게 아빠, 아버지라 부른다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과정 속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는 자녀를 삼으시는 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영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 영으로, 성령으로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갈라디아 이게 오탄데 그다음에 갈라디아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가로 안에 있는 말씀의 오타예요. 갈라디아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은 자녀이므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로마서에는 그 영으로, 그 다음에 갈라디아에서는 똑같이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데 우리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주의 영과 우리가 연합되어 하나가 됐다는 의미예요. 아멘. 그래서 그의 영으로 아빠 아버지라 부르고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른다는 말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과 나의 영이 한 영이 되어진 완전한 구원의 비밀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에 주와 합한 사람은 그와 한 영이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 믿으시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사람들 택하셔서 자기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미리 정하였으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누구의 형상이 누구의 형상과 똑같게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과 똑같이, 그리스도의 형상과 똑같이 모자람이 없이 동일하게 우리를 그렇게 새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미리 정하였으니 이것은 그 아들이 많은 형제 가운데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맏아들이 되셨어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의 역사하신 가운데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독생자가 아니라 맏아들이 되신 거예요. 맏아들이 됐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제 하나님께 또 다른 자녀가 생겼는데 그 또 다른 자녀가 누구냐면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완전하고 동일하게 신격, 신격을 떠나서 신격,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선다는 뜻은 아니고 그렇게 그리스도와 동일한 자녀의 비밀을 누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차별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하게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 속에 이끌려 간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임을 성령께서 증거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바로 그때 그 성령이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께서 성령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른다는 거에는 과정이 있어요. 어느 순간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아빠 아버지 이렇게 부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을 알게 하세요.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아빠 아버지 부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군지 알게 하시고 이 복음의, 복음의 비밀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주어진 구원이 무엇인지 먼저 알게 하시고 그 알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알므로 말미암아 구원의 비밀을 알므로 말미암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강압적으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라 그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을 정말 알게 하셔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 아니 에베소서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누굴 알게 하시고요? 하나님을 먼저 알게 하신다고요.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알게 하셔서 부르게 하시는 거예요. 구원도 여러분 그냥 단순하게 영접하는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인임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강제 집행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누군지 알게 하세요. 복음이 무엇인지 알게 하세요. 우리가 죄인임을 알게 하세요. 예수가 아니면 안 되는 자임을 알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로 향하금, 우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은혜를 성령께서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의 지혜로 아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 시인하게 하세요. 그것도 못하는데 시인이 아니라 시인하게 하세요. 성령을 심지 않고는 아무도 예수, 예수는 주님이시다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시인하는 이, 이 과정 속에도 성령께서 그리스도를 알게 하심으로 시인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죄가 뭔지 알게 하심으로 시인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거듭나게 하세요. 성령께서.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육에서 난 것은 육이요 영에서 난 것은 영이다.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거듭난 영에서 난 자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 거듭남의 가장 중요한 비밀도 말씀드렸지만 성령을 심지 않고는 아무도 예수는 주님이시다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전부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에요. 그리스도가 실제화되는 것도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고 저와 여러분들이 새 창조되는 것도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에요. 성령이 아니면 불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성령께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죠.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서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약속하신 성령의 날인을 받았습니다. 이 성령은 하나님의 소유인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우리의 상속의 담보시며 보증자, 우리가 구원을 다 이루어갈 때까지 성령께서 보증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을 인쳐서 구원, 하나님의 자녀가 인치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이 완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상속의 담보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를 자기의 것이라 우리를 자기의 것이라는 표로 인을 치시고 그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치셨다고요. 그 보증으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뭐냐면, 가장 행복한 소식은 뭐냐면 내가 주의 것 되어졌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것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걸 보증하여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것이라 인치신 거예요. 그리고 성, 성도의 모든 삶을 가르쳐 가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에게 모든 걸 가르쳐 주실 것이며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전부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에요. 사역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이 구원의 비밀도, 구원을 이루어가고 또 구원을 누리는 모든 비밀도 성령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성령 하나님의 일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저와 여러분들에게 발견되셔야 돼요. 아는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일하심을 발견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향한 성령의, 성령 하나님의 결국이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을 자녀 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 자녀이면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라 말씀하시면, 뭐라고 계속 말씀하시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고, 받으려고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정하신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 상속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이고 상속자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 상속자인 증거가 뭐냐면 하나가 있어요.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일하신다는 증거가 뭐냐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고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고난을 받으면 우리가 상속자라는 증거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상속자라는 증거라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역사하시는 그 비밀이 뭐냐? 고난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고난이라는 거예요. 고난이 없이는 상속자의 축복을 누릴 수가 없고 고난이 아니면 자녀된 비밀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성도에게는 외적인 고난이 있어요. 외적인 고난이 뭐냐면 핍박이에요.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오는 핍박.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고난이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게 하시는 그런 고난이 있어요. 우리의, 그런데 여러분, 미련한 건 뭐냐면, 인간의 미련한 건 뭐냐면 우리에게 오는 고난을 우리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 고난 속에 숨겨져 있는 상속자의 비밀이나 공동상속자의 비밀을 알지 못하고 오직 내 중심으로 그 고난을 해석하는 거예요. 그게 인본주의적 신앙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안에 주권 속에 있고 저와 여러분들 안에 있는 고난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상속자로 만드시고 상속자는 증거를 나타내는 고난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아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를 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적인 고난이 있어요. 이 내적인 고난이 뭐냐면 우리 마음과 생각에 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적어도 성도의 고통은 외부적 고통이 아니라 내면적 고통이 있는 거예요. 내가 주를 위해서 살지 못하는 거. 내가 아직도 죄의 본성으로 사는 거에 대한 고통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는 것에 대한 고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생각과 내 마음이 그리스도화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시는 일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 속에 아직도 나나 나고 나로 사는 것에 대한 고통, 나를 연민하는 것에 대한 그 고통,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지 못하는 것에 대한 고통, 그 고통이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격을, 성품을, 본성을 바꾸어 가세요. 우리 안에서. 그래서 여러분, 성도의 고난 속에는 언제나 누림이 있어요. 성도의 고난은 하나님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성도의 고난 속에는 항상 누림이 있어요. 어떤 누림이 있냐면 주 성삼위 하나님을 알아가는 누림이 있어요. 고난이 그냥 왔다 그냥 지나가지 공짜로 와서 공짜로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유 있어요. 성도의 고난은 이 안에 누림이 있어요. 주 성삼위를 알아가는 누림이 있어요. 그리고 주 성삼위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누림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성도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새 창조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새 창조되어지는 누림이 있어요. 고난 속에 성도의 삶은 항상 누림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 고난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자가 되고 자라나는 자가 되게 하세요. 기다릴 수 있는 자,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을, 그리고 자라나게 하세요.
고난이 왔다 그냥 지나가지 않고 열매를 맺어요. 예수라는 열매를 맺어요. 복음이라는 열매를 맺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도의 고난은 축복인 거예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위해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팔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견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과 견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 영광이 너무 커서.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했지만 그것은 자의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굴복하게 하신 그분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은 남아있습니다. 피조물에게 소망이 남아있어요. 그것은 곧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살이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영광된 자유를 얻으리라는 겁니다. 모든 피조물이 이제까지 신음하며 함께 해산하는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여러분, 피조물도 무엇을 기다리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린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죠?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비밀을 누리기 시작하면 피조물도 함께 회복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피조물도 함께 고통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에게만 죽음이 들어온 게 아니에요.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모든 피조물에게 죽음이 들어왔어요. 여러분, 인간이 범죄하기 전에는 죽음이라는 단어가 없었고 사망이라는 단어가 없었어요. 모든 피조물도 영원한 생명체였어요. 근데 여러분, 인간에게 죄가 들어오고 죄로 인한 죽음이 들어오면 말미암아 피조물도 그냥 한마디로 말하자면 썩어지고 종살이 되어 사는 거예요. 전부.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자녀된 신분을 회복하고 이 구원의 비밀을 누릴 때 피조물도 함께 회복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도가 대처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저와 여러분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여러분들의 삶도 여러분과 관계된 모든 피조물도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회복되어져 가요. 이게 자녀에게 주시는 최고의 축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물이 이제까지 신음하며 함께 해산하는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뿐 아니라 첫 열매로서 성령을 받은 우리도 자녀로 삼아 주실 것을, 곧 우리의 몸을 속량하며 주실 것을 고대하며 신, 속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속으로 신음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새 창조된 내가 아직도 옛사람으로 사는 것에 대한 신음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성령에 이끌려가지 못하는 그 옛사람의 신음, 그 고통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면, 바라면 참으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정말 기다린다는 거예요. 신음하며. 왜냐? 우리의 여러분, 이 영적인 싸움은 주님 오시는 그날 완전히 해결되어져요. 근데 여러분, 주님 오시기 전까지 우리는 우리 안에 수많은 영적 싸움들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의 역사심이 아니면 안 되는 존재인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상속자는 그 상속의 증거로 고난이 와요. 그리고 그 고난 속에 누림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을 새롭게 새 창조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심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고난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이유를 발견하셔야 돼요. 어떻게 발견할 수 있죠? 그것도 성령 하나님이 알게 하셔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성령의 기름 부심의 역사가 온전히 일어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십시오. 성령이 행하시는 글이 내 안에서 발견되게 해달라고, 성령 하나님의 일들이 내 안에서 발견되게 해달라고. 그래야지만 여러분이 지식적 배경에서 빠져나와서 정말 그리스도를 누리는 그 비밀 가운데 이끌려갈 수 있어요. 고대하시고 갈망하시고 기다리면서 기도하셔야 돼요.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 기도하면서 여러분들 안에 아, 지금 성령께서 내, 내 안에 역사하시는구나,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새 창조하시는구나, 나를 새롭게 도전하게, 도전하고 계시는구나, 그런 은혜가 보여지고 발견되어지면 그보다 더 큰 은혜는 없어요. 그리고 이루어 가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여러분 죄에 대해서 애통한다는 말은 성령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증거예요. 성령이 일하지 않으면 우리 죄가 보여지지도 않고 폭로되지도 않고 우리가 우리 죄에 대한 고통도 있을 수 없어요. 우리 안에 어떤 신앙의 갈등이 온다는 것은 성령 하나님 지금 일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일 속에 성령 하나님의 역사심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보여주고 발견되는 은혜 일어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부탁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영으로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십시오. 오늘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역사하신 것들을 우리가 목도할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우리의 영을 열어주십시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구하는 그 은혜의 비밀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성령의 사람으로, 성령에 속한 자의 삶으로 이끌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